이거미 말하는 거 맞죠? 아, 어, 있다! 어, 뭐야. 아,
윈참 끝나면 사막에 뜨는 거요.
사막에 거미가 떠요? 아, 몰랐는데? 개미 말하는 거 아니야? 개미.
여왕개미 오타인듯 키읔키읔.
여왕, 여왕개미? 여왕개미는 누가 잡았겠죠? 중립들이.
에르 말하시는 것 같은데.
예, 에르 말하는 것 같아, 에르.
에르요 키읔.
맞아요. 에르는 잡았을 거예요. 잡아, 잡고 중립이 넘은 걸 거야, 아마. 아닌가? 원부터, 샌더원부터 왔나? 뜨자마자 애들 거의 동시에 온 것 같은데. 죽어라. M, 왜 M도 안 차냐?
떼찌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독식되나요?
예, 강승호님, 이거 독식 됩니다.
예진님 혼자 독식 가능한가요?
예, 이거. 예, 이거 혼자 독식 가능합니다. 떼찌님 추천 감사합니다. 부담 없이 잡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아이템을 잘 줘요. 이것저것 막 잘 줘, 막. 무기 세 개 막 이렇게 막 주고, 막 갑옷 막 몇 개 주고 이래. 잡아야 돼, 그래서. 뭐야, 이거? 이거 자동 같은데 왜 옆에서 알짱거리지? 잡았다. 무기 갑옷 두 개. 독식했습니다. 끝!
못 본 사이 쩌시네요 키읔.
뭐가 쩔어요? 아, 다 잡을 수 있어요. 뭐, 제 뭐 엄청 대단한, 대단한 것처럼 얘기를 합니까? 아, 누구나 다 잡을 수 있는 거. 그건 잡았는데. 아르피어 같은 경우에는 꼭 잡으세요. 거기 진짜 꿀이야, 꿀. 갑옷 막 네 개, 무기 네 개 막 이렇게 주고 그래. 피가 안 달아요. 그 다른 셀러브나 얘네들은 피가 안 달고, 그 아르피어만 피 조금 다는데 그것도 되게 조금 달아.